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프로그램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에 나를 비춰보며 나 자신을 성찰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임은진 집사입니다. 나는 가인인가 아벨인가 라는 주제로 말씀을 저의 삶에 적용해 보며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창세기 3장 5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지배의 사전적 뜻은 자기 의사대로 복종하게 하여 다스리는 것을 말합니다. 죄의 지배는 죄가 원하는 대로 사람을 복종하게 하여 다스리는 상태를 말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사단의 유혹으로 선악과를 먹은 것은 하나님의 다스림을 버리고 사단의 다스림을 선택한 상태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사단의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태로 태어나는데 사람은 그 지배를 받고 있는지 모릅니다. 참으로 암담한 상태입니다. 죄가 나를 지배하고 있다는 걸 안다면 그 지배에서 벗어나기 위해 온갖 방법을 동원해서 벗어나려 할 것입니다. 사단의 지배를 받고 있다고 느낄 수 없는 이유는 선악과를 먹은 상태로 양심이라는 것이 작동하여 양심대로 바르게 살려고 하므로 선을 추구하고 있고 자신의 판단에 선이라고 하는 것을 행동하며 말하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사람 기준대로 각자의 양심과 선을 통해 살기에 내가 죄의 지배를 받고 있다는 것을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모르고 살다가 죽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기가 막힌 상태입니다. 하나님에 의해 창조된 아담과 하와만큼 하나님과 가까운 존재는 없을 것입니다. 혹 이들이 실수로 죄를 저질렀다고 한다면 그의 자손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면 될 텐데 하나님에 대해 가장 잘 아는 부모를 통해 그 이야기를 상세히 들을 수 있었음에도 가인은 죄를 이기지 못하고 동생을 죽이는 사람을 통해 태어난 최초의 인간이 최초의 살인을 저지르는 최악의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참으로 있을 수 없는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살인이라는 죄는 많은 죄 중에서 최악의 죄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식으로 생각해도 저질러서는 안 될 죄입니다. 살인을 저지르는 사람은 양심이 악해서가 아니라 살인이 그에게는 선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가재가 노래하는 곳이라는 영화를 통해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내용을 다 설명할 수 없지만 간단히 말한다면 동물의 세계처럼 자신이 그 사람을 죽이지 않으면 자신이 죽게 되는 상태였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버려진 한 소녀가 이 험악한 세상을 살아가는 관점에서 그 소녀 기준에서는 그것이 죄가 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들을 때 참으로 이해하기 어렵고 하나님이 차별하시는 것도 아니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는 이유는 무엇인지 하는 의문은 있었지만 명확한 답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가인과 그 제물은 받지 않았다는 말씀으로 예배는 잘 드리는데 삶을 바르게 살지 않으므로 하나님께서 가인도 그 제물도 받지 않으신 것으로 깨닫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예배를 잘 드리는 것뿐 아니라 일상의 삶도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이 말씀을 근거로 선을 많이 행하는 것이 죄를 다스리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가인일까 아벨일까? 가인은 확실히 아닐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살인할 만큼의 죄를 짓지 않았고 죄를 미워하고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도 하며 살았으니 당연한 것이겠지요. 그렇다면 아벨인가? 하나님을 잘 믿고 예배 중심의 삶을 살았고 교회만 왔다 갔다 한 것이 아니고 평소에도 교회 중심으로 예배드리며 말씀 묵상하며 하나님 뜻을 구하며 그 뜻에 순종하며 살려고 노력했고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며 세상 중심의 삶이 아닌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으니 누군가 미워하지 않으려 했고 욕심 부리지 않으려 했고 누군가 잘 되면 축복해주고 아픔이 있으면 함께 기도해주며 도우며 살려고 했으니 아벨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내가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리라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며 드리는 예배였으니까요. 가인이 아벨보다 그 당시 무슨 죄를 더 저질렀기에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를 거부하셨을까요? 많은 의문이 들었지만 이제야 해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죄의 지배를 받는 존재로 태어나서 그 지배 아래에 있기 때문에 가인에게 하신 명령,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라는 명령을 지킬 수 없는 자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행위의 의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과 믿음의 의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두 싸움이라고 하신 말씀을 근거로 생각해 보았습니다. 가인은 자신이 준비한 제물을 하나님께서 받지 않자 분하여 합니다. 제사 드린 건 가인이지만 받으실지 안 받으실지는 하나님의 선택이시기에 사람이 화를 낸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가인이 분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스스로 열심히 예배드리는 삶, 거룩한 삶, 선한 삶을 살려고 노력하고 최선을 다했는데 그 수고를 인정받지 못하자 분한 것이 아닐까요? 자신이 노력하는 삶을 살지 않았다면 아마 분은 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그 제물을 받으실 수 없었습니다. 죄의 지배를 받고 있던 인간이 준비한 제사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15년을 새벽 기도를 드리며 하나님과 교제하며 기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게으른 제가 새벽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도 스스로 의지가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 여기며 하나님과 새벽마다 교제하는 기쁨으로 다녔습니다. 제가 한 것이 아니니 의로 가져갈 수 없었지요. 그러다 저는 아파트 청약에 생각하지도 않게 달라고 기도한 적도 없는데 당첨이 되었고 하나님께서 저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라 생각하며 감사했습니다. 뜻밖의 받은 선물로 나의 신앙의 보상으로 여겼습니다. 저는 분명히 신앙의 삶을 의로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들에게 엄마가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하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알아서 살 길을 열어주시고 축복을 주시지 않냐. 엄마가 기도하고 예배 중심, 하나님 중심으로 살지 않았다면, 나가서 돈을 벌었다면 이만큼 벌 수 있었겠어? 이것은 하나님이 엄마로 인해 주신 선물이야. 그러니 너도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 다 알아서 책임져 주시니 라는 말을 하였고, 한 집사님은 집사님이 새벽 자리를 그렇게 지키시더니 복을 많이 받으셨네요. 저도 새벽 기도 열심히 해야겠어요 라는 말을 하였을 때 겉으로는 아니라고 했지만 내 마음은 내가 드린 만큼이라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앞집의 위치가 더 좋아 보여 하나님 왜 저 앞집을 주시지? 조금 모자란 집을 주셨어요? 라고 불평을 하면서도 제가 나를 지배하고 있는지 얼마나 악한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고 너무도 뻔뻔하게 하나님께 나아갔던 저의 모습이 이제야 가인임을 봅니다. 그리고 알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면서 고난이 생기자 저는 하나님을 향해 제가 무슨 잘못을 하였기에 이런 시련을 주시는 건가요? 원망하며 기도가 부족한가? 금식 기도를 통해 죽을 각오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겠지 하며 금식을 통해 하나님께 투쟁하듯 저는 결단하며 나아갔습니다. 자식이 이렇게까지 하는데 들어주시겠지 하면서요.
저의 의지로는 분명 먹지 않았지만 내 안의 죄는 자동으로 의를 먹고 있었고 그 죄는 의를 먹지 않으면 안 되는 존재입니다. 의를 먹지 않을 수 있다고 생각한 것이 죄를 다스릴 수 있다는 착각을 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죄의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죄를 다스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또 하나의 죄의 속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죄를 다스릴 수 있는 방법은, 죄의 지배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다스릴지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죽으라는 명령이었는데 가인은 자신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고 인정하는 동생을 죽입니다. 제 스스로 아무리 아니라고 해도 나의 의를 먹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죄라는 것을 아벨은 알고 있었습니다. 아벨은 자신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자신의 죄인됨으로 드리는 부정한 예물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대신해서 죽을 양을 통해 그 죽음의 처절함에 자신의 죄의 지배의 처절함을 느끼며 죽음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음을 깨달은 것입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히브리서 11장 4절 말씀. 이제야 가인의 제사와 아벨의 제사의 차이를 알게 되었습니다. 죄의 지배가 무엇인지 알게 해주시며 벗어나고 싶어도 벗어날 수 없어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만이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의 해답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고 십자가에서 부활해야만 가능한 일을 창세기를 통해서부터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의 비밀이 저와 성도 여러분의 일상의 삶 속에서 풀어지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른 아침 햇살 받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서의 삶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